샬롬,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헬렌 켈러는 사흘만 볼 수 있다면 이라는 글에서 내가 사흘만 볼 수 있다면 첫날은 나를 가르쳐준 설리번 선생님을 찾아가 그분의 얼굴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꽃들과 풀과 빛나는 저녁 노을을 보고 싶습니다. 둘째 날에는 새벽에 먼동이 터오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저녁에는 영롱하게 빛나는 별을 보고 싶습니다. 셋째 날에는 아침 일찍 출근하는 사람들의 활기찬 표정을 보고 싶습니다. 점심때는 아름다운 영화를 보고 저녁에는 집에 돌아와 사흘간 눈을 뜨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5월 12일 남서울중앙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에 나오시거나 온라인 예배에 참여하신 분을 환영합니다. 인도하신 분과 함께 4층 새가족 환영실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눈 뜰 수 있음에 감사하고 편안하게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며 어디든 원하는 곳으로 걸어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를 아껴주는 소중한 가족이 있음에 감사하고 따뜻한 마음을 나눌 친구가 있음에 감사하며 무엇보다 언제든 기도할 수 있어서 더욱 감사합니다. 라는 글을 전해드리면서 모든 성도님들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한 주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할렐루야!